네, 안녕하세요. 오늘 341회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원 가능한 사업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341회 모닝커피고요. 오늘 5월 24일 8시 41분 지나고 있습니다. 인천 스타트업 파크 청년 팁스 incubation 프로그램입니다. 팁스를 준비하는 그 기술 스타트업들, 인천에 위치한 스타트업들은 지원 가능합니다. 5월 25일이니까 내일까지 지원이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경기 창업 허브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입니다. 경기도 내에 있는 그 글로벌 진출을 원하시는 스타트업들 지원 가능합니다. 5월 27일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지원이니까요. 잘 준비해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 경기 지역 그 IR 월에 5개씩 선발해서 IR 능력을 이제 고도화시키는 프로그램이죠. 6월 스타트업 두 번째 모집입니다. 5월 27일 역시 이번 주 금요일까지 모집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맨 마지막에 이제 closed IR을 통해서 투자자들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KDB 넥스트원 모집입니다. 이번이 5기고요. 6월 2일 6시까지 접수하시면 됩니다. KDB 넥스트원 이 산업은행의 보육 프로그램이고, 이 넥스트 라이즈 또 그 넥스트 라운드 이런 그 산업은행의 스타트업 관련된 이런 여러 그 프로그램과 연계가 또 됩니다. 또 이번 얼마 전에 또 그 미국 진출을 위한 또 실리콘 밸리 투자자들과 또 meetup, 또 온라인 meetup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지원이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관심 가지고 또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트업도 역시 그 스포츠 accelerator 이번에 보육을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스타트업은 이 골프에 대한 어떤 혁신을 만들어낸 회사죠. 이 골프 피플 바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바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 골프 해외를 못 나가니까 이 골프 시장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됐습니다. 지금은 이전에는 뭐 인스타그램을 해외 나가서 사진을 이제 찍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골프장에서 찍는 문화. 그러니까 지금 골프를 저도 이게 사실 이게 스타트업 투자하면서 골프를 거의 못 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저는 26살에 처음 골프를 치긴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SL2 할 때 골프를 이제 그때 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군 생활 시작으로 잠시 쉬었다가 2007년, 8년 요때 이제 골프를 다시 이제 쳤죠. 그러니까 치긴 되게 오래 쳤는데, 그러다가 이제 스타트업 투자를 좀 많이 하던 시점이 도래하면서 그게 한 2019년이잖아요. 2018년 말부터는 거의 골프를 다시 안 쳤어요. 안 치다가 올해 또 당연히 작년도 거의 안 쳤고 올해도 계속 안 치다가 올해 그 지난 일요일 오후에 이제 골프를 간만에 쳤습니다. 간만에 쳤는데 치면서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냥 그 말로만 들었던 얘기인데 <clears throat> 너무 골프 인구가 지금 많아진 거예요. 회원권도 비싸지고. 그래서 지금 코로나로 골프 시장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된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골프장이 더 이상 이런 좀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중장년층의 스포츠가 아니라 사실 MZ 세대들도 굉장히 많이 즐기고 있다는 거죠. 익숙한 MZ 세대를 위한 새로운 소통 공간이 필요하고, 그게 바로 이제 바틀이 제시하는 골프 피플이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그 정보 제공형 플랫폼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신뢰 기반의 소통형 플랫폼으로 또 MZ 세대의 어떤 사용 비중이 이 바틀의 골프 피플은 상당히 높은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충족을 하는 솔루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골프 피플 바틀의 서비스는 현재 구글 스토어의 최고 순위 196위까지 올라갔었고, 친구 요청 건수가 18만, 가입 승인을 마친 실가입자가 2.2만 명, 그리고 DAU가 2, 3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누적 매출 2.2억 원, 이 정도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아마추어 골퍼와 프로 골퍼들은 또 이런 고충이 있다는 거예요. 아마추어 골프는 레슨을 받기가 좀 힘들다, 정해진 시간에. 근데 프로 골퍼들은 또 개인별 고객 응대와 시간 조율이 질의응답까지 뭔가 이제 scheduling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또 니즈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제 바틀의 골프피플 서비스는 프로를 구독하다, 이 프로 레슨 매칭하는, 그러니까 이 레슨 매칭하는 게 스윙 모델이고 골프 팀 매칭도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한 거죠. 네, 잠시 댓글을 보겠습니다. 웰리스 컴퍼니 올리브님, 벤자민님, 김영범님, 서희동님, 최형주님, 오지현님 아침 인사 감사드리고요. 네, 어제 지직거리는 좀 방송 좀 불편함을 드렸더니 시청자가 대거 줄었습니다. 네, 아침에 좀 정비를 잘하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스윙 분석으로 이제 그런 정량화를 추천하는, 그러니까 실제 이 스윙을 사실 스윙 찍은 영상 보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골프장 가도 이제 스윙을 서로 이렇게 찍어줘요. 그러니까 이런 골프를 정말 스포츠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스윙을 찍어주고, 인스타에다도 이쁜 옷 입고 올리고 하는 분들은 또 이제 다른 생각으로 이제 좀 다른 관점으로 진행을 하시는 건데, 저도 저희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골프를 쳐서 저희 친한 이제 동생이 영상을 2개 찍어준 걸 제가 유튜브에 올리긴 했거든요. 이 바틀 관련해서도 좀 준비하다 보니까 그냥 올려봤는데, 어쨌건 지금 그 스윙을 보면은 이런 이 포인트들이 있어요. 포인트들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칠 때 왼팔이 끝까지 펴져 있고 코킹이 제대로 됐다가 다시 그대로 이제 오른쪽에 L자에서 L자로 움직이는지, 이런 분석은 충분히 비전 기반으로 이런 포인트를 정의하게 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AI 스윙 분석 시스템 가지고도 잘못된 습관을 좀 바로 고쳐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 networking area 골프 피플은 이제 골프 관련된 이런 데이터, 직업, 직장, 지역, 학력들까지 모두 인증을 하고, 이 신뢰할 수 있는 유저 데이터 기반으로 이렇게 좀 매칭을 하는, 팀 매칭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이게 지금 현재 제일 많이 쓰여지고 있는 그런 기능이죠. 네, 그러면서 이제 프로골퍼 레슨 매칭으로 수익화를 시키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골피 VIP는 이제 레슨과 레슨 룸 무제한 수강할 수 있는 유저당 월 79,000원 정도 서비스고, 무제한 온라인 레슨 코칭과 AI 분석까지 가면 수수료 20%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틀은 저희가 지금 스포츠 펀드 이번에 구성을 했고, 투자를 곧 진행할 그런 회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런 팁스도 가능하리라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대가 일정 보면은 팁스 과제는 요 형태가 되겠죠. 요 AI 기반으로, 비전 기반으로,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스윙을 분석하는 이런 과제가 될 것 같은데, 네, 현재 지금 KPI 기반으로 일단은 지금 2022년 계획을 좀 세워놨습니다. 네, 요거는 뭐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120억 달성이 2025년에 가능하다, 그런 계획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팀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배진혜님, 김수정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무비오 오피셜님이 이제 한승구 대표님이시군요. 한 대표님 이제 거의 끝났는데 혹시 뭐 제가 드린 설명 중에 추가 설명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승희님, 장영우님 아침 인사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방금 소개해드린 한승수 대표님이시죠. 네, 그리고 이 많은 개발자들, 좋은 개발자들 많이 지금 영입을 하셨고, 이 골프 MZ세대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인기를 얻고 있는 앱입니다. 그래서 실제 수익 모델은 이제 그 레슨 프로 매칭으로 가긴 하지만은 어쨌든 팀 구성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그동안 많은 많은 성과를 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 팀이 여기 그 뭐 팀뿐만 아니라 프로들과의 네트워킹, 골프장 네트워킹, 또 협찬사들과의 네트워킹까지 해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저도 아무튼 이 바틀 투자하기 전에 원래 올해 골프를 한 번도 안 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한 번 쳤습니다. 네, 한번 저도 보니까 이게 좀 유용한 앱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오늘 바틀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일은 소프엔티는 저희가 이미 투자도 했고 팁스도 됐습니다. 팁스 됐는데 소프엔티가 이제 이게 방호복으로도 쓰일 수 있는데 이 스포츠웨어로도 흡수성 PU 나노섬유 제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스포츠 의류 쪽으로도 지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본사업을 또 저희가 선발 지원했고 또 당연히 그 좋은 기업이다 보니까 선발이 됐는데 이 스포츠 의류 관점에서 소프엔티 내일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